네, 반갑습니다. 에밀리입니다. 네, 여기 볼게요. 예, 이번에는 조금 다른 형태 한번 공부해 볼 건데요. 자, 우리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좋다가 뭐죠? 좋다? 예. Good은 좋은이란 뜻이죠. 그쵸? 근데 좋다라고 만들려면 be를 붙여야 돼요. 그쵸? 우리 하셨잖아요. 그쵸? Be good. 해볼까요? Be good. 그쵸? 좋다라는 표현이에요. 근데, 그러면 좋은 그 상태가 계속 진행되는 것은 어떻게 쓰면 되죠? 그래요? 우리 ing를 붙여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에다가 ing를 붙이면은 좋은 상태가 지속이 되는 거예요. 이 상태가 지속이 되는 거예요. 그쵸? 예, 그래서 그럴 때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자, 여기 볼게요. 이게 형식으로는 이렇게 되는데요. 어떨 때 사용하는지 한번 볼게요. 아, 나는, 봐봐요. 너는 어떻게 할까요? 너는, cold. 뭐, 너는 어떤 거 할까요? 네, good으로 해볼까요? 그쵸? 해볼게요. 너는 좋아라고 하면 you're good이에요. You're good. 그쵸? 근데 너는 좋은데 너 지금 좋은 그런 행동을 하고 있다라는 뉘앙스를 가지려면 이걸 사용하시면 돼요. 너 지금 좋게 하고 있구나. 좋은 상태가 되고 있구나. 라는 뉘앙스예요. 그러면 그 느낌이 어떤 느낌이에요? 지금 우리 이 진행형이라는 것은 요 근래잖아요. 그쵸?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예전엔 그러지 않았는데 너 되게 좋게 행동하고 있다라는 뉘앙스예요. 해볼게요. 그러면 you're being good 해볼까요? You're being good. 너 지금 잘하고 있네. 이런 뉘앙스. 너 더 잘하네. 그러면 어떻게 해요? You're being better. 다시 You're being better. 너 왜 이렇게 점점 나빠지고 있어? You're being worse. 다시 You're being worse. 그렇죠. 좋아요. 지금 잘하고 계세요. 뉘앙스를 받으시는 거예요. 뉘앙스. 그래서 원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왜 이렇게 행동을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말을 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자, 여기 볼게요. Ridiculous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Ridiculous. 다시 ridiculous. 그죠? Ridiculous는요, 뭔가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할 때 그런 상태를 말할 때 예, 사용해요. 너 왜 이렇게 너 정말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하고 있네. 이럴 때 해볼까요? You're being ridiculous. 다시 You're being ridiculous. 그렇죠? Ridiculous 엄청 많이 나오는 표현이에요. 말하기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외국 사람들은 엄청 많이 사용하는 거니까 어떻게든 이 단어는 알고 계셔야 돼요. 아시겠죠? 예, 열심히 열심히 하셔야 돼요. 해볼게요. You're being ridiculous. 다시 You're being ridiculous. 그렇죠. 좋아요. 우리 silly라는 표현이 있어요. Silly. Silly는요, 저희 책 중에 Silly Billy라는 책이 있거든요. 어린이 책인데요. 예, 이 책에서 이 아이가 어떤 행동을 하냐면요.
팬티를 벗어서 머리에다 쓰고, 그죠? 신발을 벗어서 손에다 끼고 이렇게 돌아다녀요. 장갑을 발에다 끼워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애예요. 근데 이 별명이 silly예요. silly. 근데 우리 silly라고 하시면 한국말로는 바보라는 표현이거든요. 바보같이 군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능이 나쁘다는 것보다는 좀 행동이 조금 바보처럼 이렇게 구는 거, 그 느낌이 아시겠죠? 지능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행동이 좀 바보같이 하는 그거를 silly라고 해요. 그래서 너 진짜 지금 왜 이렇게 so silly하게 구는 거야? 이런 뉘앙스 해볼까요? You're being so silly 해볼까요? You're being so silly. 그렇죠? 뉘앙스 가져가세요. 자, mean이라는 표현은요, 야비한이에요. 야비한. 우리 원래는 얘가 야비한 애는 아닌데 오늘 왜 이렇게 야비하게 굴지? <laughs> 한번 해볼까요? You're being mean. 다시 You're being mean. 그렇죠? 야비하게 굴고 있다. 이런 뉘앙스. 지금 하고 있는 그 뉘앙스 받으세요. 그렇죠? 자, selfish라는 것은요, 이기적인 거예요. 이기적인 거. 우리 이기적인, 원래는 얘가 이기적인 사람이 아닌데, 그럴 때가 있잖아요. 갑자기 왜 이렇게 이기적이게 굴지? 너 정말 이기적이게 굴고 있구나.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You're being so selfish. 다시, You're being so selfish. 그쵸? 예, 좋아요. 지금 너무 중요한 말들이에요. 꼭 기억해 두세요. 많이 나오는 표현들이거든요. 꼭 기억해 두세요. 좋습니다. 예, 너가 그럴 수도 있지만 이번엔 내가 그럴 수도 있잖아요. 내가 깨달았어요. 아, 내가 지금 이렇게 굴고 있네. 정말 미안하다. 내가 이렇게 굴고 있는 게 미안해. 라는 뉘앙스도 들어가 있으니까 해볼게요. 내가 rude. Rude는요, 예의가 없는 거예요. 그쵸? 예의 없이 구는 걸 rude라고 해요. 그래서 나 지금 예의 없이 굴고 있네요. 미안해요. 이렇게 말해볼까요? I'm being so rude. 해볼까요? 다시 I'm being so rude. 그렇죠? 내가 complain을 막 걸고 있는데 우리 complain을 걸 때 막 목소리 커지고 그러잖아요. 그때 내 자신을 calm down 시키면서 아, 내가 지금 rude하게 굴고 있으니까 죄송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예요. 해볼게요. I'm being so rude. 다시 I'm being so rude. 그렇죠? 아, 너무 rude하게 굴고 있네요. 라는 뜻. 자, unreasonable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야, reason이라는 표현은요, 어떤 이유가 되는 거죠. 이유가 될 수 있는 거예요. able이라는 표현은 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거든요. 이유가 될 수 있는데 그게 될 수 없, un이 붙어서 아니라는 뜻이 됐거든요. 예, 요거는요, 불합리적인 이란 표현이에요. 아, 내가 지금 불합리적으로 얘기하고 있네요. 이성적이지 못하게 얘기하고 있네요. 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해볼까요? I'm being unreasonable. 다시 I'm being unreasonable. 그죠? 많은 분들이 뭐 단어들을 많이 알지 않아도 된다고 얘기는 하는데 알고 있으면 더 좋은 거잖아요. 그쵸? 여기 있는 단어들, 뭐, 나쁜 단어들도 없고, 안 쓰는 단어들도 없어요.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들이니까, 지금 저하고 같이 공부하는 그 단어들은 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익숙하게, 그쵸? 익숙하게 연습을 많이 많이 해보셔야 되세요. 좋습니다. 네, 우리 그래서 뭐뭐를 하고 있는, 뭐뭐처럼 굴고 있다. 어떤 상태로 굴고 그죠? 굴고 있다라는 표현으로 you're being, I'm being 이라는 표현 사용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예, plan을 사용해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plan은 오케이, 어떤 계획을 세우는 거죠. 그쵸? 근데 내가 그 계획을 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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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내 느낌은 어떤 거면, 아, 나는 이렇게 할 생각이야. 예, 이런 뉘앙스예요. 오케이? 나 지금 그런 계획을 잡고 있어. 이런 뉘앙스예요. 한번 해볼게요. I'm planning to. 다시 I'm planning to. 그렇죠. 내가 get some more sleep. 요거는 우리 다다음 시간에 할 거거든요. 기억해 두세요. 오케이? 좀 더 많은 잠을 좀 잘 계획이야. 내일. 내가 지금 잠을 못 잤거든. 내일은 좀 더 많은 잠을 잘 계획이야. 이런 뉘앙스 해볼게요. I'm planning to get some more sleep tomorrow. 다시 I'm planning to get some more sleep tomorrow. 그죠? 좋아요. 지금은 잘 모르셔도 괜찮은데 여기까지만. 그죠? I'm planning까지만은 알고 계셔야 돼요. 요거는 우리 나올 거예요. 자, next, get together 이라는 표현은 get은 없었던 게 생기는 건데요. 다 함께 생기는 거예요. 어떤 마음일까요? 다 같이 모이는 뉘앙스예요. Get together. 다시 get together. 그죠? 나는 모일 생각이야. 해볼까요? I'm planning to get together. 누구, 누구? With my family. 제 가족들을 모일 계획이야. 해볼게요. I'm planning to get together with my family. 그렇죠. 좋아요. 뉘앙스만 받으세요. 좋아요. 자, 우리 저번에 나왔던 거예요. 자, something new는 어떤 뜻이죠? 새로운 것. 그쵸? 그러면 special한 거. 그러면 something special. 그쵸? 중요한 거는 important라는 표현이 있어요. 중요한 거 그러면 something important. 다시 something important. 그쵸? 좋은 거 something good. 그죠? 나쁜 거 something bad. 더 좋은 거 better, better, something better. 자, 더 나쁜 거 something worse. 다시 something worse. 그렇죠? 나는 시도하면은 try죠. 그렇죠? 그래서 새로운 것을 시도해. 그러면 try something new. 다시 try something new. 그죠? 우리 여기 덩어리 같이 만들어 볼게요. 아, 나 그거 할 생각이야. 나 새로운 걸 좀 해볼 생각이야. 해볼게요. I'm planning to something new. 다시 I'm planning to something new. 그렇죠. 좋아요. 예, 우리 너무 중요한 문장들이에요. 예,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문장들은 없거든요. 예, 요런 덩어리들을 확실히 내 것 다 만들 수 있도록 많이 많이 연습하셔야 되세요. 예, 그러면 우리 복습 강의에서 다시 만나뵙도록 할게요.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